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남다른 서비스. 합격하고 돈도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에듀윌.
자, 잘 쉬셨죠? 자, 이제 이어서 나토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참 이번 호에는 이 국제정세 변화를 담고 있는 뉴스거리가 너무 많아요. 자, 그런데 이제 나토가 어떻게 이제 만들어진 것이냐. 이렇게 이제 보겠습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역사적으로 보면요. 이제 냉전 체제를 봐야 돼요. 2차 세계대전이 끝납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그 이후에 등장한 게 바로 이제 콜드워라고 하는 냉전 체제예요. 냉전 체제가 등장하는데 더 이상은 이제 핵무기 때문에 무서워서 지들끼리 서로 공격하는 거, 물리적 공격하는 거 못 합니다. 앞으로도 그럴 거라고 봅니다, 사실은. 예? 그래서 제가 대리전 이런 얘기도 막 한 거예요. 그거 좀 위험할 수도 있는데 그런 발언이 오해의 소지도 있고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말씀 드린 이유가요. 2차 세계대전 이후에는 절대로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절대로 이제 얘네들이 말이에요. 자기네들끼리 본토를 치받는 이런 일은 하지 않아요. 치받는 일을 안 합니다. 위험하니까. 지금 대륙간 탄도미사일도 뭐 당연히 강대국들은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다가 핵탄도 달아가지고 보내고 그러면요. 자기네도 이제 끝장난다는 걸 잘 알아요. 그래서 서로 으르렁거리고 말폭탄 집어던지고 그러지 실제로 자기네끼리 싸우지 않아요. 그러면서 약한 고리가 있으면 그 접경 지역 같은 데서 자꾸 전쟁을 일으킨단 말이에요. 대리전을 펼쳐요. 자, 근데 이게 한번 보세요. 냉전 체제가 이제 갖고 온 결과물이거든요. 그래서 이때도요, 말폭탄을 시작한 거예요. 냉전이에요. 콜드 워. 불을 뿜는 열전을 더 이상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냉전 시스템으로 가는 것인데, 냉전 시스템으로 가는 것인데, 이때 보면은요, 자, 어떻게 대립이 돼요? 자유주의 진영과 그 다음에 공산주의 진영이 대립이 돼요. 이때는 이렇게 대립이 되는데, 이때 있잖아요. 자유주의 진영에서 중심 국가는 미국이에요. 그리고 이제 공산주의의 중심 국가는 소련이 됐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양극체제라고도 부릅니다. 양극체제가 됐는데, 이 속에서요, 공산주의가 굉장히 이 당시에는 막 확산되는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차단하고자 하는 미국의 전략이 나와요. 1947년도로 가보면은 1947년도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미국에서요, 트루먼 독트린을 발표합니다. 트루먼 독트린을 발표해요. 당시 트루먼 대통령의 이름을 딴 거예요.
그래갖고요, 이 공산주의 확산을 막겠다라고 하는 것을 선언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같이 병행되는 게요, 경제적 지원이에요. 자유주의 쪽으로 미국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미국 쪽에 동맹이 되면 그러면은 너네들은 있잖아, 경제적인 지원을 많이 해줄 거야. 니네 세계전쟁 하느라고 초토화 많이 됐지? 그래, 우리가 지금 미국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부흥해 있으니까 미국이 경제적으로 좀 지원해 줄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있잖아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경제적 지원을 통해 가지고 부흥을 시켜줘요. 서유럽이 상당히 많이 이게 2차 세계대전을 치르면서 독일로부터 공격도 받고 뭐 그랬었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이제 그 전후 복구 지원 사업을 합니다. 요 속에서 이제 트루먼 독트린이 있었고 이제 전후 복구 사업 지원을 하는데요. 이런 거를 우리가 이제 마셜 플랜이라고 해요. 마셜 플랜. 이런 게 이제 전개가 됩니다. 그리고요, 군사적으로도 이제 자기네들끼리 뭉치기 시작해요. 그거를 이제 군사적으로 이제 뭉치려고 이제 맺은 조약이요, 북대서양 조약 기구입니다. 북대서양 조약 기구. 이걸 만드는데 이게 바로 나토예요. 나토. 나토. 예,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유주의 진영에서 특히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전개된 게 이렇게 이제 트루먼 독트린 하나, 마셜 플랜 하나, 경제적으로는 마셜 플랜 하나, 그리고 북대서양 조약기구 하나. 이렇게 이제 세 가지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자, 그래가지고요, 이 나토가 여기에서 이제 튀어나온 거고요. 이 공산주의 확산을 막 부추기고 있었던 소련이 미국의 견제 속에서도 가장 두려워했던 건 이 나토의 결성이에요. 북대서양 조약기구. 예. 요거에 이제 결성에 이제 반발해가지고 이어서 이제 여기서는 바르샤바 조약 기구라는 걸 만들어요. 이것도 영어 약자가 WTO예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그 WTO랑은 다릅니다. 그래 바르샤바 조약기구가 생겨서 대립을 하게 돼요. 근데 얘는 이제 시간이 흘러가면서 지금은 없어졌죠. 없어졌는데 얘는 여전히 존재하는 거예요. 한동안은요, 이제 냉전이 해체된 다음에는 뭐 이게 도대체 우리가 왜 존재해야 되냐? 이런 거에 대해서 존재 이유를 잘 못 찾고 그랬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이제 이걸 해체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논의도 살짝 있었지만, 아니 이렇게 군사적인 동맹체를 만들어 가지고 사실은 이제 이 러시아나 이런 데들을 여전히 견제할 수 있는 장치가 되는데 이거 뭐 달라고 해체하냐, 그래서 그대로 유지하기로 하고요. 그러다가 이제 자기의 존재 이유를 찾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은요. 그래가지고 어떤 식으로 이제 나서기도 했었냐면은 북대서양 조약기구가 이제 우리의 적은, 이 공산주의는 이제 없어졌으니까 우리의 적은 테러다, 테러. 그래서 이슬람 세력에 맞서 가지고 이슬람의 테러를 진압하기 위해서 우리가 존재한다는 식으로 그렇게 노선을 잡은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 또 이제 러시아의 팽창 정책을 막는 쪽으로 아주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다른 국가들이 나토에 가입하겠다라고만 하면 이 러시아가 아주 넌덜머리를 내는 거예요. 이게 이제 보니까요, 예전에 이 소련이 이제 팽창 정책을 하면서 소련도 동맹 국가들을 만들어 놨을 거 아닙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소련의 영향력하에 있었던 국가들이 떨어져 나가 가지고 지금 이제 나토에 가입하겠다 이렇게 하면은요, 그거를 이제 적대행위로 간주하는 거예요. 러시아 입장에서는. 러시아가요, 또 1991년도에 해체가 됐잖아요. 소비에트 연방이 해체가 돼서, 소비에트 연방 소련입니다. 여기 해체가 되면서 중심 국가가 러시아인데, 러시아 따로 떨어져 나가고 그 다음에 거기 13개의 독립국가 연합인가 이렇게 돼서요. 그때 이제 그 나라들이 다 떨어져 나갑니다. 그래서 그 탄자 들어가는 데 중에서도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데들이 다 그때 소련 영토 안에 있다가 떨어져 나간 국가들이에요. 그렇게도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우크라이나입니다. 우크라이나가 원래 소련이었어요. 그런데 우크라이나가 이제 우파가 집권하고 난 다음에 나토에 가입하겠다 그러니까 러시아 입장에서는 러시아랑 붙어있는 이 우크라이나가 저쪽으로 가서 편이 되면은 자기네가 위협을 직접적으로 받게 될 거라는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크라이나 침공하는 그게 명분이 돼버린 거죠. 자, 이런 역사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요, 우크라이나하고 이제 지금 여기 가서 지금 막 싸우고 있는 사이에 가만히 눈치 보고 있던 핀란드가요. 핀란드하고 그 북유럽 국가들 있잖아요. 특히 핀란드, 스웨덴 이런 데들은요, 비동맹 노선을 걸어왔단 말이에요. 우리는 어느 쪽에도 끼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비동맹 노선을 견제해 왔고요. 특히 핀란드 같은 경우에는 오랜 세월 러시아로부터 지배를 받아온 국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러시아로부터 영향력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의도는 충분히 가지고 있었지만, 그렇다고 러시아 눈치가 보여서 함부로 그렇다고 저쪽 난 다른 데 동맹을 할 거야 이렇게도 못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마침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고 러시아가 더 이상 이제 이쪽 핀란드까지 막 신경 쓸 수 없는 이 틈바구니를 비집고 들어가서 핀란드가요, 나토의 회원국이 돼버린 거예요. 나토 회원국이. 러시아로서는 또 뒤통수 한 방을 딱 맞은 셈이고, 그 옆에 있는 스웨덴도 사실은 나토 가입하겠다라고 이제 신청해 놓은 상태인데, 아직 이제 그 내부의 회원국들의 이제 반발에 부딪혀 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제대로는 못하고 있어요. 제대로는 못하고 있는데, 가입은 못하고 있는데, 핀란드는 이걸 성공을 했습니다. 핀란드는 이게 숙원이었죠. 숙원 사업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러시아로부터 너무 많은 지배를 당하고 너무 많은 핍박을 당하고 역사적으로 봤을 때 너무 많은 상처들이 있는데 러시아를 견제할 어떤 장치, 수단이 필요했던 거죠. 핀란드 입장에서는.
예, 그렇게 들어간 거예요. 자, 이제 들어가서 여기 보면은 이제 북대서양 조약기구 창설 74주년이 되는 날 핀란드가 31번째 회원국으로 합류했다, 이런 얘기가 나와 있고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 중립국을 유지해온 핀란드와 스웨덴은 비동맹 노선을 포기하고 나토 가입을 싹 신청했습니다. 지금이 타이밍이야 라고 본 거죠. 다만 나토 동시 가입을 추진했던 스웨덴은 튀르키예, 옛날 터키죠. 튀르키예와 헝가리가 비준하지 않아서 가입에 차질을 빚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튀르키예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제 스웨덴하고 좀 이제 안 좋은 게, 스웨덴이 이를테면은 이제 이 튀르키예 안에 이제 여기에서요, 쿠르드족 있죠. 쿠르드족을 지지하는 입장을 가지고 있다, 이런 것 때문에 튀르키예가 좀 불편해합니다. 그래서 튀르키예가 이제 같은 회원국이지만은 나토 회원국으로서 스웨덴의 가입을 반대하고 있는 거죠. 아직까지는 뭐 그러고 있는 상황이고요. 러시아의 드미트리 페스코프 크렘린궁 대변인이 이런 얘기를 했대요. 핀란드의 나토 가입은 러시아 안보와 국익에 대한 침해, 이렇게 선언을 하고, 러시아는 안보 보장을 위해 전략적이고 전술적인 대응책을 세울 수밖에 없다라고 사실상 반대 입장이지만은 지금은 이제 어쩔 수 없는, 너무 이제 이 전선이 이렇게 분산될 수 없기 때문에 이 핀란드까지 신경을 못 쓰는 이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런 분위기 속에서 핀란드가 이제 좌파 정권이 또 이제 정권을 실각하고 우파 정권으로 또 이제 전환되는 이런 일이 있었고요. 핀란드에서조차도 극우 세력이 2등당이 됐대잖아요. 2등당. 그러니까 이게 극우가 너무 준동해요. 지금 이게 세계사적으로 봤을 때도 이 극우 세력이 준동하는 것이 굉장히 좀 위험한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뭐 좌든 우든 그것은 공존하게 마련이지만 이것이 극좌 극우 같은 게 준동하는 것은 이거는 위기를 자처하는 일이고요. 이렇게 되면은 또 커다란 어떤 소용돌이가 오게 될 가능성이 많고 민주주의가 위협받을 수 있어요. 그런 점이 좀 걱정되는 건데, 핀란드 같은 복지국가도 이제 막 극우 세력이 준동하는 그런 정도의 수준까지 갔다는 것이 조금 걱정스럽긴 한데, 어쨌건 이런 이제 강성대국을 꿈꾸는 이 핀란드 입장에서 봤을 때 여기에서 이제 러시아를 견제하는 이런 장치를 만드는 것이 결국에는 우파들한테 굉장히 유리하게 작동하고, 그래서 선거 결과도 그쪽으로 좀 흘러간 것으로 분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국제외교에 관련된 거를 이렇게 쭉 살펴봤는데요. 이게 이제 북한 안보와 관련해서 좀 연결되는 얘기인데, 푸틴은요, 이 나토를 견제하는데 아주 이제 골머리를 썩는 겁니다. 그래서 나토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러시아의 우방국가인 벨라루스에다가요, 핵무기를 전진 배치하겠다, 이렇게 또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요, 러시아의 핵무기가 국외 영토에 이전되는 것, 이것은 소련 붕괴 후인 1996년 이후 27년 만이에요. 그러니까 소련이 붕괴된 게 91년도니까 그때 이후로는 최초고요. 소련 시절에도 1996년도에 한 일이고 그 이후에는 27년 만이래요. 이거 보세요. 핵이 점점 확산되고 있잖아요. 핵 확산 금지 조약 NPT 어디로 간 겁니까? 이런 거는 북한에게만 적용됩니까?
북한에게도 적용되고 다른 나라에도 적용돼야 돼요. 핵 확산을 북한이 핵을 갖는 것도 막아야 되지만 다른 나라들이 핵을 이렇게 보유하는 것도 막아야 되잖아요. 왜 이게 자꾸 퍼져나가는 거죠? 강대국의 이해관계가 있으면 이런 일들을 마구잡이로 합니다. NPT 조약 지네가 주도해서 가입시켜놓고 지네들은 여기서 발 빼고 쏙 빠져나간다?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도대체? 그러니까 다른 나라가 자기네가 불편한 나라가 핵을 보유하는 것만 막는 거예요 지금. 이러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한반도에 핵이 없어야 된다고 주장하는 그 논리 근거 중에 하나가요. 우리가 핵을 보유하겠다 해버리면 우리 입장에서는 좀 한편 안심은 되겠죠. 다른 나라 갖고 있는 핵을 우리도 갖고 있다 이렇게 되니까 북한도 갖고 중국도 갖고 뭐 다 갖고 있는데 우리도 가져야지 라고 하는 마음은 이제 뭔지 알겠지만, 그렇게 되면 일본이 비공식적으로 플루토늄만 이렇게 보유하고 있는 것을 넘어서서 공식적으로 핵을 이제 가지게 될 거고요. 대만도 이거를 추진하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 주변 국가들은 전부 다 핵으로 무장하게 되는 건데 이게 과연 바람직한 거냐라는 반문이 있고요. 그리고 미국이 이렇게까지 가는 것을 원치는 않아요. 어떻게 합니까 우리한테? 핵 우산을 믿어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너네가 핵 공격받으면 우리가 핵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그걸 작전을 전개해주면 되지 라는 식으로 우리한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핵을 보유하거나 하는 것은 미국은 근본적으로 원래 싫어해요. 그러면서도 몇몇 국가들한테는 이걸 좀 허용해주고 있잖아요. 응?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잘 들여다봐야 되는 거예요. 어찌됐거나 러시아도 이런 식의 전략을 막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지금 보니까 뉴스타트 참여 중단을 전격 선언한 지 한 달 만에 핵위협 수위를 높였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뉴스타트는 뭐냐? 이게 보니까요. 신전략무기 감축 협정이에요. 이게 지금 있잖아요. 이게 이제 저 냉전 해체된 다음에 이런 것도 체결하면서 서로 이제 군축 협상 같은 걸 벌여오고 있었는데 이것도 다 깨지고 있는 그런 이제 형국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네요. 자, 전술핵은요, 이제 야포와 단거리 미사일로 발사할 수 있는 핵탄두를 말하는 겁니다. 참고 삼아 봐두시고, 그 다음에 또 뉴스타트는 2010년 4월 8일 체코 프라하에서 서명된 미국과 러시아 간 핵무기 감축 협정입니다. 양국의 비준을 거쳐 2011년 2월 5일 날 발효가 됐습니다. 예, 오바마 행정부 때 이런 일을 했었는데, 그런데 지금은 이게 다 깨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연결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우, 좀 머리 아파, 딱딱 아파 오네요. 정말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되려고 지금 이렇게까지 가고 있는지, 아, 정말 총체적 난국입니다. 지금 어디서부터 실타래를 풀어야 될지 참 어려운 이런 상황에 놓여져 있는데요. 아무튼 이제 그런 것들을 뒤로 하고 우리 이제 문화미디어 쪽으로 와보자고요. 문화미디어 여기는 조금 예쁜 얘기 있나? 아씨, 내가 선정을 잘못했네. 이게 예쁜 얘기가 없고 또 이런 좀 안 좋은 얘기네요. 뻔뻔한 동영상 도둑 누누티비 피해 규모가 5조 원. 이런 게 지금 있잖아요. 보니까는 피해 규모가 5조 원이 날 정도로 이거 이용자가 1000만 유저라는데 이런 거를 할 동안 저는 왜 몰랐죠? 제가 상식 강사인데? <laughs> 이건 내 몰랐어 이걸. 나는 그래서 이거 뭐 다 돈 내고 지금 말이에요. 돈 내고 다 콘텐츠 이용하고 OTT 이용하는데, 아니 내가 손해본 기분이 드는 것은 이거는 뭐죠? 기분 탓입니까? 이거요, 우리요, 이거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이런 거 할 겁니까? 물론 OTT 업체들한테 우리가 지불해야 될 돈이 너무 좀 많아요, 많기는. 그러니까 이게 계속 구독료를 내야 되는데 한두 군데가 아니잖아요, 지금. 콘텐츠가요, 보고 싶은 콘텐츠가 어떤 건 여기 있고 어떤 건 저기 있고 이런 게 좀 문제기는 해요. 문제기는 한데, 아니 그렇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누누티비 이런 거를 불법 스트리밍 같은 걸 통해 갖고 보는 것이 과연 이게 정당성이 이제 부여가 되는 일입니까? 이거 해서는 안 되는 일이잖아요. 해서는 안 되는 일인데 이게 이제 이렇게 확산되었다라고 하는 것에 상당히 좀 이제 걱정이 돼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보면은 여기 지금 보세요. 도미니카 공화국 등 해외 서버를 두고 국내외 유료 OTT와 공중파 종편 등의 신작이 나오면 실시간으로 사이트에 공유해버렸다 그랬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외 서버를 두고 있으면 국내 수사가 뭐 여기까지 미치질 못하다 보니까요. 그런 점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자꾸 독버섯처럼 계속 이렇게 자라나고 있는 부분이에요. 저거를 끊어내기 위해서는 우리의 의식 수준을 좀 올려야 된다라고 봐요. 사실은요, 저거를요, 유혹은 되죠. 당연히 유혹은 돼요. 그렇지만은요, 이게 경제에서 경쟁의 원리를 훼손하고 정당한 인재 대가를 지불하는 이 풍토를 말살해버리면 그 피해가 결국에는 우리 소비자들한테 다 되돌아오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방식으로 우리가 이제 OTT 소비하는 것에 대해서 이 기업들을 좀 압박할 필요는 있을지 몰라도 이런 식으로 불법적인 루트를 개척해 가지고 돈 안 들이고 이걸 해결하려고 하면 이것은 하지 말아야 될 일이 분명해 보이죠. 이렇게 되는 게, 아니 불법이고 뭐고를 떠나서 결국엔 되돌아서 우리한테 좋은 컨텐츠를 못 줄 거예요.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그죠? 아니 넷플릭스 같은 게 성공도 하고 돈도 많이 벌었으니까 그 안에서 이제 오징어 게임에 투자도 하고 말이에요. 지옥에다 투자도 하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제가 굉장히 재밌게 본 두 작품입니다. 이런 것들도 이제 지원해 줘가지고 우리나라 안에서도 이 영화 산업이 요즘에 좀 위축되어 있긴 하거든요. 영화 산업이 여러 문제가 있어요. 예전보다 이제 투자 비용이나 이런 것들은 많이 늘리긴 했는데 너무 대기업 중심으로 흘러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창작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이 분위기 같은 것들이 좀 환경이 만들어지기보다는 이 자본의 논리로 끌려가게 되고, 그 안에서 있잖아요. 자꾸 콘텐츠를 만드는 그 방향성이나 이런 것들까지 개입한다는 소문이 자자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넷플릭스나 이런 데에서는 제작비 빵빵하게 주고 대기업 눈치 안 봐도 되고 뭐 그렇다는 거예요. 창작을 구현하는데 장애되는 것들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자, 이런 속에서 자꾸만 컨텐츠가 그쪽으로 몰려가고 있고요. 히트작도 그쪽에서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국내 영화 산업 자체는 굉장히 지금 아주 극단적인 위기까지 맞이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이 독점적 지위를 가진 또 대기업이죠. 극장, 멀티플렉스를 운영하고 있는 업체들이 가격 담합을 통해서 가격 엄청 끌어올리고 있잖아요. 담합인지는 뭐 그건 의심입니다. 뭐 그건 확인된 바는 아니지만 어쨌거나 이 대형 업체들이 이런 것들을 선도하면서 영화 보는 부담은 늘어나고 기왕에 OTT도 가입돼 있는데 OTT에서 틀어줄 때까지 기다리는 이런 풍토가 생기니까요. 우리 영화 산업 자체가 또 붕괴될 위기를 맞고 있어요. 한동안 우리 영화가 굉장히 선전하고 그래서 참 기분이 좋았는데 이게 자칫 잘못하면은 과거에 있었던 그 홍콩 영화 같은 게 막 다 죽어버렸잖아요. 이런 거에 전철을 밟지 않을까 걱정돼요. 일본도 그랬었거든요. 일본 영화 콘텐츠가 굉장히 인기를 끌다가 굉장한 소강 상태로 빠졌었거든요. 우리도 그렇게 되지는 않을까 걱정이 되고, 혹은 좀 좋은 수작이 나오더라도 이것이 이제 넷플릭스 같은 미국계 자본, 미국계 이제 이 플랫폼을 타고 전 세계로 퍼지는 이런 일들이 반복된다면 우리 영화 산업은 그때 고사하게 될 가능성이 많아요. 이런 걱정도 좀 있습니다, 요즘에. 어쨌거나 그런 속에서 소비자들이 현명해져야 돼요. 당장의 이로움 때문에 저런 유혹에 빠져버리면은 그러면 그 뒤 감당은 좋은 컨텐츠를 못 보는 이런 결과물은 우리한테 피해를 입히는 거예요. 그런 것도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보고요. 과학 IT부터 이제 마지막 시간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듀윌 합격 패스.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